자, 칠백이십삼 번부터 볼게요. 괄호가 있는 연립방정식을 풀으래. 얘들아, 뭐부터 해줘야 돼? 괄호 있으면?
풀어요.
음, 괄호 있는 거 전개부터 해줘야겠지? 자, 이거 해가 P랑 Q일 때 P 더하기 Q 구하라 했네. 자, 전개부터 합시다. 위에 식 전개하니까 x 더하기 사와이 빼기 사가 십육이고 밑에 식은요 삼 엑스 더하기 육 마이너스 이와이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자, 여기에 식 다시 예쁘게 정리해보자. x 더하기 사와이가 이십이 될 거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마이너스 십이 되겠네요. 자, 누구 없앨까?
Y
y 없애자. 위에 식 기역, 밑에 식 니은이라고 하면은 니은식에 이 곱해야겠지? 곱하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가 마이너스 이십 되고 기역식은 그대로 밑에다 적어줄게요. 자, 두 개 이제 어떻게 해야 돼?
Y
더해요. 더하니까 칠 엑스가 얼마가 나와야 돼?
영.
영. 그러면 x 얼마 돼야 돼?
영.
x 영이요. y 얼마 돼야 돼? 오 돼야겠지. 위에 식 대입하니까? 그러면 얘가 P고 얘가 Q가 되겠네. P 더하기 Q 얼마?
오.
오. 자, 얘들아, 이번엔 개수가 뭐야?
소수.
소수. 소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십의
음, 십의 거듭제곱 곱해가지고 정수로 다 바꿔줘야겠지? 자, 기역식부터 볼게요. 기역식은 다 소수 첫째 자리까지 있네. 그러면 기역식에다가 얼마 곱해줘야겠어?
십의
십 곱했어. 그랬더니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이라는 기역 다시식이 생겼어요. 자, 니은엔 얼마 곱해줘야 될까?
백.
백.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는 게 있으니까 백 곱해야겠지? 백 곱하니까 이 엑스 더하기 십 와이가 십육이 되겠죠? 자, 우리 여기 소수 한 자릿수니까 십 와이가 돼야 돼. 얘 니은 다시라고 하자. 이제 이거 두 개씩 어떻게 해야 돼?
일.
빼요. 빼니까 마이너스 칠 와이가 마이너스 십사 나오네요. y 얼마 나와야 되겠어?
이.
이. 자, 여기 대입하니까 x 얼마 나와야 돼요?
C
마이너스 이 나와야겠네. 그러면 문제에서 뭐 구하래? x 더하기 y 구하래. 더하니까 얼마 나와?
영,
영. 지워되지 다? 칠백삼십삼 번. 자, 이번엔 어때요? 계수가 뭐야? 뭐가 섞여 있어, 뭐가?
분수
그래, 분수가 섞여 있어. 분수 섞여 있으면 뭐 해야 돼?
최소 공배수 곱해 분모의 최소
뭐의 최소 공배수? 그렇지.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해서 다 정수로 바꿔주고 계산해야 되죠. 자, 기역식은 양변에 얼마를 곱할까?
이
이요, 이 곱합시다. 이 한 번에 곱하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오가 십육이 돼서 전개했더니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전개하면 플러스 오 되지? 이항하니까 십일이 되겠네요. 됐을까요? 여기까지? 얘가 기역 다시 니은에는 얼마 곱해야겠어?
십이
십이 곱해야겠지? 십이 곱하니까 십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가 얼마가 돼요?
사, 삼
오십? 어. 삼 와이가 오십칠 돼야겠죠? 자, 누구 없앨까?
육,
X 없애, Y 없애?
Y,
Y 없애자. 그러면 기역 다시 식에 우리 삼 곱해줄까? 삼 곱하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가 삼십삼이 되네. 자, 이제 이 두 개씩 어떻게 해야 돼요?
빼요.
빼요. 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사 나오겠네요. 그러면 x 얼마?
육,
육, y 얼마 나와야 되겠어? 일 나와야겠지? 여기에 대입하니까. 자, 문제에서 각각을 a랑 b라고 하래. A 빼기 b 구하래요. 얼마라 해야 되겠어?
오,
오.
자, 우리 이거 방정식 풀어서 쓰래. 근데 이거 형태가 어떻게 생겼어? 그냥 식 하나로 생긴 것 같지? 이렇게 생긴 식은 우리 어떻게 풀었어요?
A는 B와 같고 B는 C와 같다.
어, 이렇게 해놔서 풀던가 아니면 A랑 B랑 같고 A랑 C랑 같습니다 해서 풀던가 해주면 되겠지? 자, 여기서 보니까 우리 여기 복잡한 거 들어있다. 그러니까 A랑 C랑 같고 A랑 B랑 같은 거 하나 이용해서 풀어볼까요? 아니면 이렇게 두 개 같다고 놓고 풀어도 되겠지? 자, 첫 번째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이 얘 전개하면서 바로 쓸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이 와이랑 같다는 식이 하나가 세워지겠네. 그러면 얘 x, y는 다 좌변으로 옮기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가 사라는 식이 하나가 세워지겠네. 얘를 기역으로 합시다. 자, 그 다음에는 얘랑 얘랑 같다고 놔볼까? 이렇게. 그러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십이 이 엑스 더하기 와이니까 식 정리했더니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가 십이라는 식이 세워지네요. 얘를 니은이라고 하자. 그리고 기역을 봤더니 양변을 몇으로 나눌 수 있어? 이로 나눌 수 있어. 이로 여기 한번 나눠버릴까? 얘 사라지고 여기 삼, 여기 이 되겠네. 자, 우리 이제 누구 없앨까요?
X
X 없애. X 없애려면 기역에 얼마 곱해?
삼
삼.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가 육이 되겠네. 얘 기역 다시 이제 이거 두 개씩 어떻게 해야 돼요?
일
빼요. 빼니까 사 와이가 사라는 식이 나오네. Y 얼마?
일.
X 얼마? 여기 대입하자. X 오 나와야겠지? 문제에서 뭐 구하래 이제? 아, X랑 Y 값 구하라 했네. 정답 찾아주세요. 칠백사십이 번.
자, 이때의 해가 얼마래? x는 사고 y는 마이너스 일이래.
마이너스
근데 우리가 미지수가 지금 몇 개 있어, 이 식에?
네.
네 개가 있어. 문제에서 x랑 y 값 알려줬으니까 대입해서 a랑 b에 대한 연립방정식 다시 세우면 되겠죠? 대입해서 써봅시다. 사 에이 마이너스 b가 칠이 나오고 여기는요 사 비 더하기 a가 육이 나오겠지?
마이너스 네.
우리 여기 순서 잘 봐야 돼.
음.
계수의 위치가 바뀌어 있어. 자, 식 보니까 누구 없앨까? A 없애, B 없애. 누구 없애도 상관없지 지금.
네.
누구 없앨래? 빨리 아무거나 대답해봐.
그냥 아무거나.
자, 우리 A 없애자. A 없애려면 기역식은 그대로 쓰면 되고, 그지? 니은식에 우리 사를 곱해줍시다. 그리고 우리 A가 앞에 오게끔 바꿔서 쓸게요. 사 에이 더하기 십육 비가 이십사가 되겠네. 얘를 니은 다시라고 하자. 이제 이거 두 개씩 어떻게 해야 되겠어?
네.
빼요. 빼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십칠 비가 마이너스 십칠이 되네. b는 얼마가 돼야 돼?
응.
일. 그러면 a가 얼마가 돼야 되겠어? 위식에 대입하니까 이가 되면 되겠죠?
응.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칠백사십팔 번. 자, 이 해가 뭘 만족시킨대? x 더하기 오와이가 마이너스 칠을 만족시킨대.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에서 푼 해가 얘의 방정식도 된다, 얘의 해도 된다는 소리네. 근데 우리 얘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려고 보니까 어때요? 모르는 a 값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계수를 다 알고 있는 이거 두 개의 해를 구한 다음에 이 해를 여기 대입해서 a를 구해도 될까 안 될까?
응.
돼요. 자, 우리 다시 연립방정식 세워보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있고 x 더하기 오와이가 마이너스 칠이라는 식이 있네. 누구 없애?
X
x 없애. x 없애니까 기역식은 그대로 써주고 니은식에 이를 곱해야겠지? 이엑스 더하기 십와이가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네요. 자, 이제 이거 두 개씩 어떻게 해줘야 돼?
일
빼요. 빼니까 마이너스 십삼와이가 십삼이 되네. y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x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돼야 되지? 여기서 끝내면 돼, 안 돼? 안 돼요. 얘 다시 여기 대입시켜줘야 돼. 대입시켰더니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사가 오가 됐다. 마이너스 이에이가 일 돼야 되네. a가 얼마가 돼야겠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면 되겠네요. 자, 칠백오십이 번 문제 읽고 있으세요. 자, 이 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y 값의 몇 배래?
삼
두 배래. 그러면 이거 x는 이와이라고 식을 쓸 수 있을까?
일
쓸 수 있겠지? 자, 그러고 나서 보니까 이 연립방정식에서 우리가 미-, 모르는 미지수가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해에 대한 힌트를 얻었다. 그럼 뭐 해야 되겠어? 얘네 두 개 연립해서 x랑 y값 찾아준 다음에 대입해서 k 찾아야겠죠? 두 개 연립하려고 보니까 바로 뭐 하면 돼요?
네
대입하면 되겠네. 대입했더니 이와이 마이너스 y가 이가 돼서 y는 이가 되겠네. x가 얼마가 돼야 돼?
사
사가 돼야겠지? 소정이 이해됐어? 밑에 식에 대입해주자. 이 곱하기 사 하니까 팔 마이너스 이가 일 마이너스 k래요. 육이 일 마이너스 k니까 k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아이고 졸려. 안 졸려?
약간.
너 약간 졸리지? 눈에서 보여 너 졸린 게. 어? 자, 칠백오십육 번 문제 읽어보고 있으세요.
어, 수업 시작 전에는 좋다고 따봉까지 날려놓고 아주. 응? 너 그래 안 그래? 자, 얘네 연립방정식이 두 개가 나왔어. 이거 두 개 해가 지금 어떻대? 서로 같대. 같다는 말은 뭐야? 이 안에 있는 어떤 식들을 서로 연립을 해서 풀어도 해가 똑같이 나온단 말이지. 그러고 나서 봤더니 왼쪽에 있는 거에도 우리가 모르는 미지수가 하나 있고 오른쪽에도 모르는 미지수 하나 있네. 미지수 없는 애들 두 개 이용해서 해 먼저 구해줘야겠죠? 자, 그래 누구랑 누구 이용해서?
기역이랑 디귿.
기역이랑 디귿이랑. 자, 밑에 다시 써볼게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라는 기역식이 있고 사 엑스 마이너스 y는 칠이라는 디귿식을 연립을 해야겠다. 얘들아, 이거 가감법 써야 돼? 대입법 써야 돼?
데이터.
대입법 써야 돼. y 자리에 대입해줍시다. 대입했더니 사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지? 전개하니까 사 엑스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칠이 되네. 이항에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육 엑스가 십이 되겠네요. x가 얼마가 나와?
이
이. 기역식에 대입하니까 x가 이일 때 y가 얼마 나와요?
일
일 나오네. 우리 그래서 이 두 개 연립방정식의 해를 찾았어. 근데 문제에서는 해를 찾으세요가 아니라 m과 n을 구해서 m 더하기 n 구하라 했지? 그러면 얘를 가장 먼저 니은식에 대입합시다. 그러면 우리 m 구할 수 있겠지? 대입하자. 사 마이너스 일이 m이 돼야 된대. m 얼마? 삼. 자, 이번엔 리을식에 대입해서 n 구할게요. 대입해서 쓰니까 이 더하기 y가 오가 된대요. y가 아니지. n이 오가 된대. n 얼마?
삼
삼. 문제에서 m 더하기 n을 물어봤던가? 그러면 뭐라 대답해야겠어?
육이요.
육이요. 자, 칠백오십구 번.
자, 이렇게 생긴 연립 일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네를 어떻게 했대? x랑 y의 계수를 서로 어떻게 해서 풀었다고?
영,
바꿔서 풀었대. 바꿔서 풀었으면 우리 지금 잘못 보고 푼 거네. 잘못 본 식부터 적어줘야겠지? x랑 y의 계수만 바꿔서 쓰자. 일이랑 a의 위치가 바뀌니까 x 더하기 에이와이가 삼이라는 식이 세워질 거고, 밑에 식도 바꾸니까 bx 더하기 사와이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세워지겠네. 그랬더니 얘네의 해가 뭐래요? 일, 마이너스 일이라고 알려줬네. 이럴 때 우리 처음 연립방정식의 해 구하라 했으니까 얘 이용해서 a랑 b 구해준 다음에 연립방정식 다시 해주면 되겠지? 대입하자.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위의 식에서 일 마이너스 a가 삼 되네. a가 얼마 돼야 돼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돼야겠지? 자, 그 다음 밑에 식에 대입하니까 어때? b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일 되네. b 얼마 돼야 돼?
삼,
삼 돼야 돼요. 자, 우리 이제 여기다가 지우고 계수 제대로 대입하자. a 지우고 마이너스 이라 쓰고 b 지우고 삼이라 써야겠네. 얘 기역, 얘 니은이라 했을 때 누구 없앨까?
X,
x 없애자. x 없애려면 기역식에 얼마 곱해야 돼?
이,
이 곱해야 돼. 마이너스 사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육이라는 식 되네. 얘네 두 개 이제 뭐 해야 돼요?
사,
더해요. 더했더니 오와이가 오 되네. y 얼마?
일,
일. 그러면 x 얼마 돼야 돼 이때?
마이너스.
여기 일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일 돼야겠네. 그래서 바르게 구한 답은 마이너스 일, 일입니다 하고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서 칠백육십오 번. 자, 얘네 보기 전에 우리 두 가지 정리만 보자. 이렇게 생긴 연립방정식이 있어. 첫 번째, 해가 무수히 많다.
이 말은 뭐야?
아무거나 대입해도 다 결과가 똑같아요.
어. 어떤 수를 대입해도 다 결과가 같아야 돼. 그러려면 이거 두 개의 식이, 근데 식이 정확히 안 같아도 두 개의 비율만 계속 같으면 되겠지?
같아요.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으려면 A prime분의 A가 B prime분의 B가 되고 C prime분의 C가 되겠네요.
예.
자, 이 번.
해가 없는
해가 없어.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겠어?
A prime분의 A는 B prime분의 B와 같은데 C prime C하고는 다르죠.
왜 그래야 돼?
왜냐면은 그 두 개의 앞에 거는 같은데 결과가 다르면은 그건 소용없으니까.
어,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우리 함수 배웠잖아. 함수 생각해봐. 함수 두 개가 똑같으려면 뭐가 같아야 돼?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 평행하다는 소리가 뭐야? 둘이 맞나 안 맞나?
음,
안 맞나. 해가 없다는 소리잖아. 얘를 y에 대한 식으로 고치면 by는 마이너스 ax 더하기 c니까 y가 마이너스 b분의 ax 더하기 b분의 c가 되겠지? 밑에 식은 y가 마이너스 b 다시분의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분의 c 다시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네 두 개가 똑같고 얘가 달라야 되지? 그래서 얘 값까지 같으니까 c랑 c prime이 지금 서로 값이 달라야 되겠네. 그래서 해가 없을 때는 a prime분의 a랑 b prime분의 b가 같고 뭐가 달라야 돼? c prime분의 c의 값은 달라야 돼요. 이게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랑 해가 없을 때 판단하는 방법이야. 자, 이렇게 보고 우리는 칠백육십오 번 볼게요. 자, 이 두 개의 식이 해가 어떻대? 무수히 많대.
어,
계수로 이용해서 우리 비율 세워야, 비율 세워야 되지? 어떻게 세워? 이분의 a가 b분의 육이랑 같아야 되고 이게 마이너스 일분의 이랑 같아야 되네요.
B분의
우리 이거 아까 연립방정식 할 때 풀었었지?
이렇게 두 개가 같다고 놓고 이렇게 두 개 같다고 놔서 우리 A랑 B 값 각각 구해주면 되겠죠? 구해봅시다. 이분의 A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A는 얼마가 돼야 되겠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돼야겠지? 그리고 밑에 거 보자. B분의 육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대. B가 얼마가 돼야겠어?
마이너스 삼.
그렇지. 마이너스 삼. 그래서 우리 A랑 B 다 구했는데 A 빼기 B 구하래. 마이너스 사 빼기 마이너스 삼 하니까 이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나오겠네. 자, 이거 두 개는 해가 어떻대요? 해가 없어. 해가 없으면 어때야 돼? 상수항의 비만 달라야겠지? 자, 식도 세워봅시다. 구분의 삼이랑 마이너스 육분의 A랑 같아야 되고 뭐랑 달라야 돼? 십분의 사랑 달라야 돼. 자, 그러고 봤더니 우리 숫자를 알려준 게 지금 두 개인데 얘 약분하니까 삼분의 일이잖아. 얘 약분하니까 오분의 이잖아요. 얘네 두 개 값이 이미 다르지? 다르니까 우리는 뭐만 고려해주면 되겠어? 삼분의 일이 마이너스 육분의 A입니다. 얘만 생각해주면 되겠네. 자, 이런 거 어떻게 구해? 대각선으로 곱한 게 서로 같아야 되지? 삼 에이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A는 얼마 돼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돼야겠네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숙제 백십구 쪽까지 해오세요.